자, 가봅니다. 1번. 자, 1번부터 출발하면 얘 튕긴다고 그랬으니까 아, 그러면 얘 튕기겠네 라는 생각하시면 되고요. 1번 정의역 x가 0보다 크다. 2번 자, 대칭성 집어넣을 수가 없죠. 그죠? 예, 그러니까 꽝. 다음 2번 말고 그 다음에 절편. 그럼 1,0. 여기다 1 집어넣으면 0 되니까. 괜찮지? 다음 점근선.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 x가 무한히 커질 때는 얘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가 아니고 무한히 커질 때 무한대가 되는 거죠. 그죠? 그죠? lnx 무한대야. 그래서 무한대가 되니까 무한대의 제곱되니까 fx도 무한대가 되는 거야. 이거 다시 오는데 <laughs> 이거 참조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다음에 x가 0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져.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그거의 제곱인 거 아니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fx라는 게 역시 똑같이 무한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시츄에이션이 라고 얘기하면, 그럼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미리 그래프 이렇게 아주 약식으로 그릴 때 이렇게 얘기했어. 여기가 1,0인데 제곱이 댕기니까 마치 x제곱처럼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얘기했잖아. 이렇게 그 느낌으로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가시면 되고요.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쪽에 x가 무한히 커질, 얘가 이렇게 될 때 얘가 무한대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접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데 얘가 로그 함수가 되다 보니까 오른쪽이 조금 이상합니다. 까불죠. 왜 그러냐면 로그 함수 자체가 어떻게 되냐, 변화하는 추이가 어떻게 느려지지. 오케이? 네, 그것 때문에 생기는 모양입니다. 그게 그래서 얼마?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가 더 아래로 볼까 위로 볼까 해서 변곡점 나오는 거야. 괜찮죠, 여기까지? 다음 갑니다. 똑같아. 1번 x가 0보다 커. 2번 1,0. 자, 3번 자, 뭐가 있냐라고 하면 1,0인데 절편을 구하려고 했더니 1 대입하면 0, 0 되는데 맞긴 맞는데 알겠습니까? 그게 아니고 얘가 이러다 보니까 조금 상황이 좀 복잡해지네. 오케이? 이렇게 되면 여기서 0이 나올 때는 분명히 1이 맞는데 여기는 2를 집어넣어야지 0이 되는 거지, 지금 이제. 방정식을 풀면 여기 1일 때고 여기 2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교점이 두 개가 나와요. 여기다 2 대입하면 여기는 1이고 2 대입하면 빵 떨어지는 거니까 역시 빵 되는 거 맞네. x절편이 두 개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요 <laughs> 부분에 대한 내용은 똑같아. 좌변과 동일, 왼쪽과 동일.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면 어떤 느낌으로 가시면 되냐면 1하고 2가 있는데 마치 얘를 갖다 1하고 2로 풍덩 떨어뜨린 느낌으로 그리시면 되죠. 오케이? 먼저 이해가? 오케이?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이쯤 해줬으면 선생님 진짜 애지간한 거 좀 다 해준 것 같아. 알겠어요? 로그도. 오케이? 예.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는 어떤 로그의 한계치까지 선생님 다 보여드렸으니까 집에 가서 열심히 마무리해 보세요.